상 가능. 돌겠네, 씨. 지가 멋대로 파킹을 놨네. 어머어머. 헉! 거북이 떴다. 헐. 네, 지금 차량이 잠김이 안 풀려요. 어플로 들어갔을 때 주차됨 연결돼 있고 플래시도 되고, 라이트도 되고 다 동작이 돼요. 센터 지금 전화해가지고 원격으로 봤는데.
테슬라에 연락주셔서 감사합니다.
지금 차가 좀 이상해요. 문이 안 열려요.
어떻게 이상한 문이 안 열리신다고요?
어, 카드키 가져와서 그래서 해봤는데도 안 되고, 이게 모바일 어플에서 이렇게 컨트롤이 되기는 되거든요.
카드키도 되셨어요, 고객님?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라이트 킥이라든지 그 창문 환기 뭐 이런 거는 동작이 되는 거 보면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 door catch handle도 지금 안 되고, 어플에서 잠금 해제 눌러도 아이콘은 지금 해제된 걸로 나오는데 실제 차량은 지금 계속 잠겨 있는 상태고요.
네. 네네.
차량이 운행이 안 되는 상태예요. 네.
일단 저희 쪽에서도 한번 열어보도록 시도는 해보겠는데요.
네, 네네.
괜찮으시면은 저희가 그 몇 가지 정보를 확인해야 돼가지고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차대 번호 뒤 6자리 말씀. 고객님, 그 도어 손잡이 한번 잡아서 어떻게 열어보려고 시도 한번 해보시겠어요?
어,
터치스크린 들어오는지
터치 스크린은 계속 깜깜하고 도어 캐치는 당겨도 지금 반응은 없고 안 열려요, 계속.
연결해 보신 적 있으세요? 지금 만약에 핫스팟 한번 켜보시면 자동으로 잡힐 수도 있어요.
예.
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?
그럼
저장한 배터리도 정상인 것 같아 보여서 잠금만 안 돼, 네, 그래서 잠금 해제만 안 되는 것 같거든요.
다 정상인 거예요?
지금 뭔가 예, 컨트롤 다 되시는 거죠. 그래서 핫스팟 한 번만 열어보시겠어요, 고객님?
네. 지금 핫스팟 킨 상태예요.
혹시라도 저희가 일단은 지금 그 차량이 깨어 있기는 하고 언락을 계속 그 잠금 해제를 시도하고는 있거든요, 고객님.
네. 네. 근데 어플은 통신 때문에 그렇다 쳐도 카드키는 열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카드키 비필로 그냥 그 카메라 밑에다가
네, 맞아요, 고객님.
안 돼.
아, 이게 어떤 경우인지 저희가 지금 보고는 있는데요. 잠시만요.
안 되면 다 안 되면은 뭐 그것 통신상의 문제라고 이해라도 하겠는데 이게 왜 잠김만 안 돼? 아까 낮에도 잘 멀쩡하게 아주 잘 썼는데.
고객님, 이거 저희가 금방 확인해보고 금방 다시 전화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좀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객님, 이거 차량에 카드키가 하나도 등록이 안 되어 있으세요. 보안 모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.
보안 모드네.
저희도 지금 간단하게 확인을 해봤거든요.
예.
저희도 이제 센터가 마감이어서 어떻게 확인이 불가능해서 잠깐 알아봤을 때는 보안 모듈이라고 하는 그 모듈이 있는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돼요.
아, 네.
그래서 이제 이거를 저희가 어쨌든 고객님 인적 확인도 했기 때문에 원격으로 어떻게 시동을 걸어볼 수 있을까 했는데 아무것도 지금 되는 게 없어요.
네.
카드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열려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고객님 차량에 카드키가 등록이 되어 있지가 않아서 저희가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고객님. 원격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이거는 서비스 센터로 오셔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은 견인을 하셔가지고 들어오셔야 돼요.
잠금 뭐 보안 모듈? 그래서 등록되어 있는 키들이 다 삭제가 됐다고. 방금 견인 기사님 전화 왔는데 양옆에 차가 없어야 되고 뒤 앞뒤로도 차가 없어야 되고, 지금 퇴근 시간이라서 <laughs> 차들 엄청 들어오는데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. 아, 지금 난리 났네. 뭐 저 너무 황당한데? 테슬라 지금 5년 차인데 근데 이런 황당한 경우는 처음이네. 도어 교체 사고 콘텐츠 찍고 액땜 끝났다 생각했는데 황당하네, 황당해. 그 뭐지? 렌트카 특약? 그게 엄청 절실하네요. 이런 거 두 번 겪어보니까.
A few moments later.
이 공간이 한 이 정도는 이제 앞으로 와야 돼요.
아, 지금 스토퍼 있으면 거의 다 못하는 거네요, 그러면.
그러니까 가벼운 차들 같은 경우는 강제 외를 이렇게 당겨버리거든요.
그러면은 견인으로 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예요? 저 차도 안 되면?
네.
못 가져간답니다.
임대근로자에게 폭언이나 욕설을 하실 경우.
저희 테크니션 분이 월요일 연락 주시는 거예요? 뭐야, 모바일 서비스 나올 수가 있네. 아씨, 뭐 센터 들어오라고 돌겠구만. 아주 볼만하다. 아, 컨텐츠 하나 나오겠다. 나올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액땜 끝난 줄 알았는데 액땜 끝이 아닌가 봐. 하여튼 잘 어떻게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역시 기록을 남겨가지고 좀 의미 있는 컨텐츠가 됐으면 좋겠네요. 주차 브레이크 해제되지 않음 주행 시 차량 손상 가능. 돌겠네. 씨. 지금 멋대로 파킹을 넣네. 엄마 엄마. 헉! 거북이 떴다. 헐. 와, 지금 회생제동 하나도 안 걸리는데?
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